오디오 성경 공부 마더와이즈 지혜. 하나님, 나, 남편, 자녀, 세상과의 관계.
말씀으로 세우는
다섯 가지.
우선순위.
지혜 사과 세 번째 우선순위, 남편과의 관계 일. 복종, 제대로 이해하기. 둘째 날, 아내의 언약 일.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주 예수님, 제게 구원의 옷을 입혀주시고 주님의 정체성으로 저를 감싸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주의 사랑 안에 안전하게 거하고 제 정체성이 주님 안에 있기에 이제 저는 제 남편의 옷을 입기로 결단합니다. 주님, 남편과 그의 가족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저를 인도해 주세요. 은혜와 사랑, 필요하다면 용서를 제 마음속에 허락해 주세요. 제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주님, 우리 부부의 결혼 서약이 당신 앞에서 맺은 언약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제가 주님이 계획하신 여성과 아내, 엄마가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저를 녹이시고 빚으시며 다듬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마더링 팁. 부모가 서로를 아끼고 배려하며 사랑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것은 자녀에게 최고의 안정감을 준답니다. 남편이 퇴근한 이후에는 자녀가 아닌 남편에게 더욱 집중해 보세요. 부부만의 티타임을 가지며 대화를 나눠보시는 건 어떨까요?